근데 우리의 문제점은 뭐야? 내가 한다고 생각했던 거야. 내가. 내가 발을 씻고 밥을 먹고 잠을 자고 내가 살고 있다. 이렇게 어떻게 생각을 한 거라고. 그게 아상이야. 그게. 다른 게 아상이 아니야. 이놈이 저절로 하고 있는 거라고. 저만 저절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라고. 밥 못 드시는 분이 없고 졸리면은 잠 못 주시, 안 주무시는 분이 없으시잖아. 저 집에서 앉아가지고 나 소유소, 수요소참 가야지 하고 생각으로 앉아있다고 여기로 뭐 띵 하고 오셨나? 아직도 그냥 앉아서 생각만 하고 있겠죠. 그쵸? 그렇잖아. 그 이놈이, 이놈이 여기까지 왔잖아. 걸어서 여기까지 와서 같이 저녁도 먹고 귤도 하나 어? 얻어 먹고 뭐 여기 와서 듣고 보고 저절로 하고 계시는 거라고. 이놈이 저절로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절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한다는 착각을 하고 계시는 거라고. 그건 착각이에요. 생각이, 아, 내가 하고 있구나. 아, 내가 밥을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아, 생각으로 아무리 내가 아, 밥을 먹어야지 한다고 먹어집니까? 이놈이 손을 이러고 들었다가 수저를 들고 밥그릇에 밥을 퍼서 이놈이 이렇게 먹잖아. 이렇게. 이것뿐이라고. 이렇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게 다라고. 거기에 어떤 의미도 없고 어떤 큰 무슨 뜻도 없고 뭐 무슨 엄청난 무슨 응? 음, 그 뭐, 뭐라 그러지? 신통, 신통을 부리는 건가 그게? 사실은 우리가 밥을 먹는 게 신통을 부리는 일이야. 사실은. 안 보이는 걸 보는 게 신통 부리는 게 아니라. 아침에, 아침이 되면은 저절로 눈을 뜨잖아요. 그게 신통이라고. 저절로 아침이면 우리는 잠에서 깨. 그렇죠? 눈은 조금 이따 뜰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저절로 깨잖아. 내가 깨지 해서 깨, 깨시는 분 계세요? 반대로 내가 잠을 자야지 해서 자시는 분 계셔? 잠이 와? 안 와, 더 안 와. 더 깨. 더 말똥말똥해. 저절로 이놈이 잘 때가 되면은 눈을 감고 잠을 잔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돼. 아무 짓도 하지 말라고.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체험하려고 하지 말고 깨달으려 하지 말고 공부하려 하지 말란 말이야.
빨리 공부를 해야지, 빨리 가벼워져야지, 빨리 불이가 돼야지, 불이종대 언제 일어나, 이러지 말란 얘기예요. 그거는 다 뭐야? 다 이 자리를 벗어나서 망상하고 있는 거거든. 아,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야 돼. 이게 주순발이 꽁꽁 묶인다고 그러잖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게 돼야 돼요. 그렇게 완벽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완벽하게 없게 되면은 이거는 저절로 스스로 드러나 있다고. 그 순간이 이 순간인 거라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하고 진짜 아, 아, 그냥 오, 오, 온전히 가만히 있게 되는 그 순간이 딱 이 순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진짜 이 지혜가 이, 이, 이 법이 진짜 이렇게 딱 스스로 딱 밝아져 있는 거를 스스로 확인하는 그 순간이 함께 맞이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움직이지 않으면. 몸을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마음이. 마음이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이거는 스스로 저절로 이렇게 밝게 딱 드러난다고. 그러면은 이제 진짜 저절로 살아, 저절로. 여태까지 내가 한다 생각하고 살았는데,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네. 그냥 저절로 이렇게 살고 있구나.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되는 거라. 그전에는 내가 하는 것 같지. 왜? 그전에는 다 생각이니까. 다 생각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전에는 내가 하는 것 같은 거야. 내가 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사실은 이놈이 다 하고 있는데. 이게 저절로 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놈이 봤을 때는 이, 이놈이 생각을, 이 아상을 바라보고 있으면 얼마나 웃기겠냐 이거야. 어? 아니 도대체 왜 저, 왜 저 짓을 하고 있지 할 거 아니냐고요. 내가 다 하고 있는데 너 도대체 뭐 하고 있냐 이렇게 할 거 아니냐고. 네가 하는 거 아니거든. 너 좀 가만히 있어. <laughs> 결국은 그거라고. 네가 하는 게 아니라고 이놈아. 좀 가만히 있어라. 이놈이 그러는 거라고. 근데 이놈 생각은 지가 다 하는 줄 알고 앞에서 팔짝팔짝 재롱을 떠는 거예요. 그 얼마나 힘이 들어. 응? 힘이 빠지잖아. 그 삶이 힘든 거야. 가볍지 않고 무겁고 힘들고 그런 거라고. 왜? 이놈이 다 알아서 하고 있는데 그 생각이 앞에서 맨날 아니야 내가 할 거야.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할 거야. 이러고 있는 거 같아. 근데 사실 그놈은 지가 한다고 말만 할 뿐이지 실제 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결국 실제는 이놈이 해야 돼. 이놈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나 수찬 가야지. 생각이 아무리 재롱을 부리고 해봐. 여기 와집니까? 두 발로 걸어서 이놈이 여기까지 나를 딱 데려다 줘야만 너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라고 이게. 그러니까 생각이 막 오르고 그러면 생각 좀, 아유, 좀 가만히 있어라. 그것도 생각이지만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떡하겠어. 그래도 이걸 감을 잡은 사람은 여기로, 야 가만히 있어, 이것뿐이야. 이거 감을 잡은 사람은 이렇게라도 해야 되고, 이것뿐이야. 다 망상이야. 이것뿐. 딱 여기로 딱 들어와야지. 결국은 그게 공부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장의 법회 인유분, 법회를 연 이유가 사실 이걸로 금강경은 다 사-, 끝난 거예요. 더 뭘, 뭘 어떻게 더 보여줘. 있는 법을 있는 그대로 딱 다 드러냈는데. 그 이상 얘기하는 거는 뭐야? 결국은 첨언하는 거라고. 쓸데없는 하지, 하지 않아도 될 말을 뒤에다가 붙인 것 뿐이에요, 사실. 우리 뭐 금강경 하면은 뭐 응무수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유명한 얘기들 많잖아요. 그거는 다 뭐야? 사실은 쓸데없는 얘기라고. 응? 뭐 머문 없이 마음을 내라. 그 말이잖아. 그 말, 그 말 알아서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머문 없이 마음을 내라. 아, 머문 없이 마음을 내래. 어떻게 내는 거지? 밖에 안 되잖아. 그쵸? 어떻게 할 거냐고. 군더더기란 말이야. 이 이상은 다 이후에 법문하신 거는 다 군더더기라고. 그 여기 법회 인유분에서 법문은 다 딱 끝나신 거야. 다 이미 있는 그대로를 다 보여줬으니까. 또 선생님도 법상에 앉아서 말씀하시지만은 이겁니다로 끝나는 거예요. 사실. 이겁니다 이상 더 할 수 있는 얘기가 사실 없어요. 근데도 어떻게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 군더더기 말씀을 계속 붙여서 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금강에서 끝나요. 강까지도 안 가. 금 하면 끝이야. 금. 금, 이게 법이야. 금. 이미 끝났지 다. 우리 부처님은 친절하셔가지고 뭐, 음, 탁발하는 것도 보여주시고, 어? 식사하시는 것도 보여주시고, 바로 닦는 것도 보여주시고, 못 알아먹으니까 계속 보여주는 거야. 발을 또 씻으시고 씻는 것도 보여주시고, 또 자리도 앉으시고, 자꾸 보여주면 이 법을 보여주신 거라고. 여기서 그냥 끝난 거라고. 이 이상 이 이해가 없어요. 법은. 응? 원래 얻을 법이 없다고 그랬잖아. 근데 뭘 보여줘? 보여줄 법이 어디 있냐 이거야.
법을 보여주셨다 하는 것도 방편사는 얘기지. 보여줄 사실 법도 없거든. 근데 어쩔 수 없이 어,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뭐 법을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사실은 보여줄 법이라는 건 없어요. 보여줄 법이 있으면 뭐야? 그게 법상이잖아. 뭔가 있는 거잖아. 이건 뭐가 뭐 있는 게 아니거든. 이거는 뭐야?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야. 또 없다 그러면 또 없는 걸 잡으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이거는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아요. 왜? 말할 수 없으니까. 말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말로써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말장난이 아니라. 말 따라가지 않으면 이 자리에 함께 그 말에 공감하는 거예요. 그뿐이라고. 여기 이 자리에 함께 우리가 이 법의 자리라고도 할 수 없지만 이렇게 같은 집이야, 같은 집. 여기에 함께 딱 우리는 영원히 있어요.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영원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음, 법문이라는 거는 진짜 다 방편이에요. 군더더기의 말씀을 어쩔 수 없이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제 결국은 우리가 이 하나의, 하나의 마음이잖아. 하나의. 두 개의 마음도 아니야. 아까 말씀드렸죠? 네 마음 내 마음이 따로 없다고. 이 하나의 마음. 그러면은 이 하나의 마음에서 어, 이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여기 이, 이 하나에 대한 마음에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그냥 음, 여기 계시면 돼. 그게 다야. 뭐 있는다 할 수도 없지만은 어찌됐든 어, 간절한 마음, 내가 이것과 이미 하나가 사실 다 돼 있거든. 하나가 돼 있다 할 수도 없지만은 어찌됐든 생각이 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자꾸 내니까 하나가 돼야겠다는 그 간절한 발심의 마음을 가지고 그냥 우리가 어, 법회에 참석하고 법문을 듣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렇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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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사라져 가는 거. 하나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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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는 거. 공부를 해야지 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더 사라지는 거. 응? 아, 내가 깨달았다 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거.
그래서 진짜 일상생활에서 아무런 일 없이 그냥, 응? 일을, 모든 일을 다 열심히 하고 사는데 사실 아무, 할, 뭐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 그렇게 저절로 될 때까지 이 공부는, 음, 저도 그렇고 우리 도반님들도 그렇고 함께 가는 겁니다. 저도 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막, 예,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사실 또 속세로 들어가면은 휘청휘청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해요. 저한테나 우리 도반님들한테나 똑같이 아까 그랬죠? 주고받는 공부가 아니라 함께하는 공부라고. 함께 여기에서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이, 이 우리들 집이라 합시다. 우리, 우리들 집에 함께 있는 거. 그러고 나면은 엄청 가벼워요. 전, 저는 법회 끝나고 나면 진짜 더 가벼워요. 그래서 이렇게 와서 함께 있어주는 도반님들께 감사드리는 거야. 어? 언제나. 그래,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